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무슨 그 어, 전염병이 유행을 해서 어, 많은 국민들이 염려를 에, 하는 것을 제가 어, 이렇게 보면서 어, 우리나라의 그러한 에, 전염병이 범하지 않기를 위해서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작금의 그 한국의 정치판을 이렇게 들여다 보면서 어, 몹시 어, 낙심이 되고 또 허탈감도 들곤 했습니다. 아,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한국의 한 국내에 있는 우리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지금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들이 다 한국의 현장에 있는 심정으로 한국에 지금 적화 통일을 하겠다고 하는 문재인을 끌어내고 어떻게 하면은 적화 통일만은 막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간절한 심정과 근심 걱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정치하는 양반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이제 보니까니 이래 그저 어, 서로 이제 통합을 하는 거, 특별히 한국 어, 자한당에서 그 통합하는 문제를 가지고 어, 많은 그런 에, 그 논의가 있는 것 같아요. 에, 참 부족하지만은 저는 그 댓글을 통해서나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도 황교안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뭉쳐야 된다, 뭉쳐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작금의 그 자한당에서 통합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벌어지고 있는 그 정치판을 볼 때에 이건 정치도 아니에요, 이거는. 예? 정치 그 몰입애들이 그저 어떠한 이념도 없고 어떠한 그런 투철한 국가와 민족을 향하는 국가관이라든지 민족관도 없는 이 쓰레기 같은 정치 몰입애들이 죄다 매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도저히 참으로 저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래도 황교안을 저는 끝까지 어제까지도 어떻게 하든지 그저 하나 되어야 된다 해서 고성국 그 동문에게도 제가 어떻게 하든 당신이 나서서 아, 이것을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 시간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그 황교안하고 에, 김민수 선생하고 만나서 대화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완전히 아니에요. 예. 절대로 어, 지금 황교안 가지고서는, 황교안과 자한당 가지고서는 이 적화 통일을 막을 수도 없고, 또 어떤 에, 그 에, 국회의원 선거에 전혀 승리를 기대할 수 없어요. 자한당의 지금 황교안이나 이 모든 사람들 보니까 진짜 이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것 같아요. 합동이라고 하는 이런 연, 그저 하나 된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정치적인 이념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국가관이라든지 이러한 투철한 이러한 그 정신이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는 것이지, 에? 이거 완전히 그저 이 정치 몰입애들이 몰려 들어가지고서는 황교안은 완전히 허수아비요. 자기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더라고요. 에? 자기가 지금 자기 그 자한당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미처 모르는 그런 그 우리 황교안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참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사실 이 김문수 같은 양반은 도지사를 두 번이나 했고, 또 그리고 국회의원을 두 번이나 했고, 또 이 가장 지금 반공하고 성공해야 되는 이런 일념에서 이 공산주의 편에서 서서 서보기도 했고 경험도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의 최고의 그런 엘리트로서 모든 학벌이라든지 그의 이력이라든지 모든 경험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김문수를 준비해 두셨지 않았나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도저히 그 다른 그런 희망이 없는 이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저 개인 한 사람뿐이겠습니까? 전 국민이 지금 자한당 하시는, 하는 짓거리를 보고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그래도 아, 그저 하나 되, 하나 되, 하나 될 수가 없잖아요. 예. 이거는 그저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제이 중대밖에 되질 않아요. 더불어민주당과 싸움질을 하려면은 그저 투철한 그런 더불어민주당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정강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국가 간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저기 고도 지금까지 이 정, 그저 선거 때만 되면 고도 힘으로 다니면서 개, 미친 개떼들처럼 몰려다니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자한당. 국민이 얼마나 실망하고 있었겠어요. 그러나 김문수가 그래도 나타나서 이 참 마지막 기회와 같이 국가의 존망의 위란 속에서 나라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고 나선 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아, 사실은 우리 김문수 선생만한 사람도 없어요. 예, 지금 뭐 저기 여야 할 것 없이 어, 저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뭐 어, 이, 객관적으로 예, 저의 심장에 어느 놈이 칼을 꽂아도 할 말을 하는 사람인데 김문수만한 인물이 없어요. 김문수만한 차기의 대통령이 되어야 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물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정하시고 또 국민들이 선거를 하는 거니까 그저 이렇게 희망을 하지만은, 그러나 국민들이 지금 때가 지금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위기인가를 알고 지금까지 우리 김문수를 잘 참으로 알아왔어요. 어떤 사람은 뭐 그쪽에 옛날에서 저도, 저도 옛날에 초기에 한국의 그, 그 산업사회에서 또 탄광에서 그저 이 나라의 자유와 정의, 어, 또한 인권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해외에서도 지금 싸우고 있는 사람인데, 에, 그러면 내도 운동권인데, 내를 운동권 뭐 대부라고 하고 뭐 뭐라고 그러는데, 내 그런 소리 낸 에, 다른 사람이 지어서 하지 내는 그런 거 몰라요. 그러나 우리 김문수 선생의 지금까지 우리가 그의 이력이라든지 또 말씀을 듣고 해볼 때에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제가 볼 때는 김문수만한 그런 그 대통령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 없어요. 예, 우리 국민들은 똑바로 보아야 됩니다. 이 정치 몰입애들이, 예? 정치꾼들이, 예? 자한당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쑥대밭을 만들고 있어요, 이건. 예? 아니, 그래서 전 국민이 다 그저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아파서 머리를 싸매고 그저 두려울 정도로 그런 사람들을 죄다, 그런 사람들을 무슨 통합을 해요? 예? 아니, 그런 사람들하고 무슨 통합을 하자는 거예요, 도대체? 예, 정말 다행스럽게도 어, 참 우리 김문수 선생, 제가 부탁하고 싶어요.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와서 많은 일도 했지만은 이번 이 기회가 당신이 내 나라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마지막 봉사의 기회라고 하는 마지막 기회로 알고 분연히 일어나서 한 번 결심한 바를 어떠한 상황에서도 굴하지 마시고 베이는 것보다 베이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국민의 그 마음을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 좀 시간이 늦은 감은 있지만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진실한 것을 바래요. 꾸밈이 없고 정말 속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사람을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황교안에 굉장한 기대를 가졌댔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내가 고성국 그 우리 동문에게 어떻게 하면 당신이라도 나서서 하나 되도록 해봐라 해봐라 했지만 도저히 이건 아니에요. 우리 황, 어, 황장로는 그저 장로로서 아, 가능하면 또 목회자로서 그저 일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은 좋은 사람이지요. 어, 그러나 어, 정치를 할 만한 지금 이 엄청난 반공 에, 공산주의자들과 싸우고 에? 정말 이 적화 통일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 김문수만한 그런 인물이 없습니다. 여러 국민들, 아, 제가 오늘 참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기도도 하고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예. 지금 자한당이라고 하는데 이거 온통 그저의 정치 몰입애들이 떼를 지어서 몰려들어가지고 개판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 예. 어디까지나 정당은 클리어해야 돼요. 그 선명해야 돼요. 선명 깨끗해야 돼요. 예. 이념이라든지 그 지향하는 바가 선명해야 돼요. 예. 이거 뭐 그저 일꾼들이 매가지고 그저 개판을 이루고 개, 개들의 싸움처럼 말이에요. 그냥 예. 오늘 요 이야기 길게 더 안 하겠습니다. 아, 우리 에, 김문수 선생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기회에 당신을 쓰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또 이번에 그러한 부르심을 받은 것은 온 국민과 온 그 전 세계에 있는 디아스포라들이 당신을 향해서 희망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굳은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김문 선생 건강 조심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예.